그래. 상추.
응. 응.
어저께 밤에 비 온 거 알아요?
비 안 오면
어제 밤에 비가, 아, 소나기 무섭더라고.
내일 모레 올라나? 내일 모레 우리 집 사람들 오는데
아이고, 그래?
불 좀 피워놓아야지. 아이, 사람들 올 시간에.
근데 이번에는 정리가 너무 안 됐더라, 밖에도. 왜 그래? 일 갔다 와서 그랬나? 사람들 받으려면 정리 좀 해야 되겠다. 하기 싫어.
일단 고추장 하나 사놔고. 고추 좀 뜯어다가 김치를 한번 담아보자. 아이고.
그 상추는 어떻게 됐어? 상추.
뭐.
상추 심어놓은 거 어떻게 됐어?
그거 벌써 꽃 폈지.
그래도
꽃 펴갖고, 좀 몇 개는 따먹을 수 있더라고. 따갖고 다 써요. 뭐 밥 안 먹어요, 참.
커피하고 빵하고 뭐.
나야 뭐, 알아서
음, 음.
챙겨 잡지.
뭐 귀찮게 하면 안 될라나.
저녁에 그러면 김치도 하면서 뭐 작가님하고 친구가 밥 한 끼 할 거야.
할지 안 할지 몰라. 가서 얘기해봐갖고 먹는다 그러면 하고,
그 가서 물어봐야 돼. 참, 그걸 하면 좋겠다. 그때 영상하면.
먹는다면 같이 먹고 안 먹는다면 안 하고. 김치는 나눠 먹을 거고.
응,
김치 양이 많으니까.
음,
아이고, 나 요거 한 점만 먹을게. 나머지 이따 저녁에 잡수.
음. 나는 이거 안 먹으면
뭐를. 아, 저녁에 혼자 와인 먹으면 되지.
일순식이도 한번 올라갈까?
응?
일순식이도 다시 <laughs> 찍고 올게.
응.
가자. 응? 아니, 그 차 물 건너갈 수 있나?
어디?
그, 가는, 이순신 가는데 물이 되게 많더라고, 아까 가니까.
일반 차는, 승용차는 못 가고, 사륜기능은 갈 수 있어요.
제 차는 갈 수 있겠냐?
거기 왜 가려고?
응,
거기는 가면은 두 가지 조건이 있어요. 차가 빠질 확률이 반 있어요.
응, 응, 응.
차 빠지면 고생하고 돈 들어가.
응.
내거 차도 안 와요, 여기.
응, 진짜.
그럼 포크레인 불러갖고 빼야만, 포크레인 불러면.